자, 여러분, 저는 오늘을 리플의 독립 기념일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속보입니다. SEC와 리플이 드디어 법원에 항소 보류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자, 소리 질러! 예! 여러분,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내용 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이 리플 상승의 신호탄이 되어줄 겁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본문 들어가기 전에 추천 종목 바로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영상 뒤에 안내를 드리면 여러분 다 안 보고 나가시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빨리 전달 드릴게요. 자, 이번 관세 이슈로 여러분 이 중국 자금들이 발이 묶였습니다. 자, 그런데 중국은 예전에도 이 무역 규제 시기마다 뭘 증가시켰냐? 이 코인 거래량을 증가시켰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분석하기로는 여러분 요것도 반복됩니다. 지금 여러분 국내 거래소에서 가스가 먼저 터졌듯이 나머지 중국 코인들의 분명히 지금 이 트럼프가 발의한 이 유예기간 90일 안에 무조건 여러분 반응 옵니다. 자, 추천 종목 바로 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거 표로 정리했으니까 이거 여러분 캡처하세요. 자, 100% 까먹는단 말이에요. 그쵸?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가스 제외하고 네오, 그 다음에 온톨로지, 트론, 플로우 얘네 되게 익숙하신 종목들일 거예요. 그쵸? 자, 지금 체크드린 특히 얘들 있죠. 얘네 무조건 여러분 올라갑니다. 자, 정확한 매수 매도 타이밍, 뭐 매수야 지금 저점이니까 편하게 잡더라도 여러분 더 중요한 건 요거 매도 아니겠습니까? 자, 정확할 때 팔아야 최대 수익 가져갈 수 있겠죠. 자, 정확한 매수 매도 정보 여러분 궁금하시죠? 자, 시청자분들께 정보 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면 문자 주세요. 자, 010-2478-5947입니다. 이번 관세 이슈로 반드시 상승할 중국산 코인들 정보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문자로 여러분 숫자 1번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자, 아까 종목들 정보 캡처하셨죠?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정보 가져왔지 않습니까? 자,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자, 양측이 법원에 항소 보류 요청서를 제출했습니다. 자, 여러분 요 보류라는 단어가 좀 거슬리실 텐데요. 자, 우리가 사용하는 보류라는 의미보다는 자, 바꿔 말하면 자, 우리가 싸우던 거 서로 합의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재판 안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자, SEC는 항소를 포기했고 리플은 인정을 받았으며 법적 리스크는 끝이 났다. 자, 이 말은 즉 XRP는 기관, 거래소, 금융기관 누구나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뜻이 됐고, 자, 아유 이게 뭐가 이렇게 많어. 자, 리플의 사업 하나하나 여러분 이거 규모 좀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게 다 실행이 되면 여러분 이제 이건 하나의 금융 제국이 되는 거예요. 금융에 관련된 모든 걸 다 할 수 있게 됐어요. 자, 대표적으로 여러분 이 송금 부분만 떼놓고 보자고요. 글로벌 결제 은행 간 실시간 송금 시스템이죠. 자, 이게 여러분 점유율이 점점 올라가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자, 첫 번째 여러분 수수료가 혁신적으로 내려갑니다. 자, 기존 은행 송금은 비싸고 느려요. 자, 리플로 바꾸면 몇 초 만에 끝나고 수수료도 몇 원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여러분 이 달러 의존도가 떨어집니다. 자, 지금은 무조건 달러가 기준인데 리플은 달러 없어도 결제가 됩니다. 미국 중심 금융 질서가 흔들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걸 염려한 미국이 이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허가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자, 달러 이탈을 방지하기 위해서 달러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을 허가해줬다라는. 자, 세 번째 여러분, 실수요 기반이 상승합니다. 리플 시스템을 쓰려면 이 XRP를 직접 사야 돼요. 자, 무조건 써야 되니까 자연스럽게 수요가 생깁니다. 자, 네 번째, 기존 금융 시스템을 위협하게 되죠. 자, 은행과 송금회사는 위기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요즘 리플 기술을 슬쩍 가져다 쓰는 움직임도 벌써 보이고 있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 송금이라는 부분 하나로 이렇게 많은 변화가 생기는데, 자, 이 밑에 있는 아래 사업들까지 추가가 되면 어떻게 될지 이제 느낌 오시죠? 다시 따져보면 리플은 여러분 지금 bargain sale 중인 거예요. 더 사라 팔아라 제가 뭐 어쩌라 말씀 안 드릴게요. 그냥 이쯤 되면 느낌 오실 거라 믿습니다. 자, 여러분 저 조사 잘해왔죠? 그럼 이쯤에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laughs> 부탁드릴게요. 현재 우리 리플과 코인 시장은 이 관세 이벤트로 정신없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일 때야말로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자, 여러분 이거 보세요. 자, 최근 업비트에 이렇게 불쑥불쑥 튀어오르는 종목들 보고 계시죠? 자, 먼저 여러분 이거 아더 보고 계시죠? 자, 아더가 확실하게 이제 나 올라간다 라고 이제 사인을 주고 기가 막힌 상승을 보였습니다. 자, 여러분 중요한 건 또 뭐예요? 이거죠, 이거. 자, 이 찰나를 놓치지 않고 제가 또 <laughs> 여러분들께 미리 매수 포인트 잡아드렸다는 거 아닙니까? 자, 여러분 이날 언제예요? 자, 4일날이죠. 얼마였어요? 66원이었어요. 자, 최근 알트코인에서 이렇게 급등하는 현상들이 발생을 하는데 여러분 이건 특정 재료 때문이 아니라 단기 변동을 노린 기관 세력 매수세 유입이 강력하게 늘어나는 걸 여러분 제가 포착을 했어요. 자, 여러분 이건 100% 상승 신호예요. 자, 그러므로 이 타이밍에 매수 들어가야 된다 라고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죠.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매수 따라오라고 말씀드렸죠. 자, 목표가 얼마? 110원. 자, 목표 수익 100% 그쵸? 거기에 추가로 여러분 제가 가스까지 목표 수익 50%인데 자, 요거 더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확인해 볼까요? 자, 아더부터 봅시다 여러분들. 자, 기가 막힌 상승 포인트 얼마? 자, 66원. 자, 목표가 여러분 110원. 갔어요, 안 갔어요? 넘어갔죠? 약속한 100% 수익 먹었어요, 못 먹었어요? 자, 먹었죠. 자, 바로 또 가스 확인해 봐야죠. 자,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날 이날 언제예요? 2,900원이었어요. 자, 그랬더니 현재가 얼마? 4,500원. 자, 원래 목표했던 것보다 더 올라갔죠. 자, 아더랑 가스랑 합산해서 몇 프로? 170%. 이거 이렇게 여러분 제가 만들어 드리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들. 좀 좋아요, 구독 좀 눌러놓고 영상 좀 챙겨 보시라고요. 영상 제때 못 챙겨보는 분들 계시죠? 자, 매번 어떻게 영상 챙겨봐요? 맞잖아요. 제가 이래서 앞에 추천 종목도 앞에 드렸잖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그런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자, 010-2478-5947. 자, 여러분 제 번호에 여러분 핸드폰 문자로 숫자 1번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놓으세요. 자, 앞으로 이런 상승 정보가 나올 때마다 제가 문자로 미리 정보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숫자 1번 딱 한 글자입니다. 문자 하셔서 정보 챙기세요. 자, 제가 오늘 안으로 답장 드릴게요. 자, 여러분 내용 안 끝났어요. 계속 내용 이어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SEC는 결국 항소를 포기했습니다. 자, 리플은 더 이상 소송 중인 코인이 아닙니다. 자, 여러분 진짜는 지금부터입니다. 자, 우리 리플 보유자분들 조금만 더 힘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 불확실한 시장 상황이 지속될수록 근본 없이 뭐 alt가 치솟질 않나, 또 밈코인에서는 자, 이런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곤 하는데요. 자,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의도적으로 시장을 누르고 있는 비밀이 여기서 밝혀집니다. 자, 잘 보세요. 자, 트럼프가 지난 자신 일기 정부 때 이 트럼프 코인을 만들어서 이 코인으로만 얼마? 자, 1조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한번 경험을 했잖아요. 그쵸? 자, 한 번으로 되겠어요? 반복해야죠. 자, 먼 미래도 아닌 지금도 지속적으로 이 밈코인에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언제까지 이런 거 놓치실 겁니까? 여러분들도 챙기셔야죠. 자, 여러분 트럼프가 관세로 난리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자, 엄청난 속보입니다. 자, 트럼프 일가가 또다시 돌연 밈코인을 만들었다는 정보가 오늘 입수됐습니다. 자, 제2의 트럼프 코인 정보가 도착했어요, 여러분. 자, 거두절미하고 바로 여러분들께 오늘 답안지 공개하겠습니다. 자, 어디에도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바로 이 정보 오늘 여러분들께 공개드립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종목이 여러분 제2의 트럼프 코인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바지주머니에서 10,000원짜리 한 장만 딱 꺼내고요. 바로 매수 준비하세요. 자, 수익률이 무려 몇 배? 자, 10,000배, 10,000원에 얼마? 1억이 되는 코인 정보입니다. 자, 010-2478-5947. 자, 오늘 영상 통해서 핸드폰 문자로 숫자 1번 딱 한 글자 적어서 문자 주시는 분들께 자, 오늘 안으로 제가 이 10,000배 코인의 정보 문자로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10,000%에 가까운 로또도 매주 사면서 이걸 안 산다고요? 10,000원이면 되는데요. 정보 받는데 비용이 드나요? 아니요, 여러분 무료입니다. 그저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확실한가요? 그럼요, 확실하죠. 자, 여러분 제 잔고로 증명을 해드릴게요. 여러분 개인정보로 혼자서 이 정도 만들었으면 제 정보 믿어볼 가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건 이제 여러분들의 잔고가 될 겁니다. 자, 010-2478-5947. 자, 오늘 영상 통해서 핸드폰 문자로 여러분 숫자 1번 딱 한 글자입니다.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문자 하세요. 자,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따로 댓글 요청 안 드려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셔서 수익으로 전환하신 시청자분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자, 여러분 손실 복구하셔야죠. 자, 이익으로 전환하셔야죠. 자, 생각하실 시간 드릴까요? 자, 하나, 둘, 셋. 자, 그렇다면 010-2478-5947입니다. 자, 여러분 지금 바로 문자로 숫자 1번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놓으세요. 자, 제가 오늘 안으로 답장 드릴게요. 자, 리플 보유자분들 지금 걱정 좀 내려놓으세요. 이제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천 종목 드렸잖아요. 사세요, <laughs> 여러분들. 자, 올라가는 거 보고 계시잖아요. 그쵸? 자, 언제 어떻게 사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자, 010-2478-5947 제 번호 위에 올려놨죠? 문자로 숫자 1번 딱 한 글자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오늘 준비드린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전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아니다. 다음 시간에 언제 돌아올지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